안녕하세요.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네, 제가 어제 아침에 영상 올렸죠? 이름 모를 화초 살리기 프로젝트 해서 이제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요. 이제 이 시간까지 그러니까 48시간이 됐습니다. 제가 영상은 그저께 저녁에 오후에 찍어 놓은 거예요. 이제 올리기는 어제 오전에 올렸지만, 이게 그저께 어디 볼까요? 몇 시인가? 이렇게 보시면, 네, 7월 6일 4시, 오후 4시에 요걸 이제 영상을 찍고 이렇게 물에 담궜습니다. 그냥 아무것도 아무 짓도 안 했어요. 그냥 뭐 뿌리 발근제 뭐 그런 거 해주라는 분도 계셨지만 저는 그냥 맹물에다가 이렇게 담가놨습니다. 물도 갈아주지도 않았고요. 그냥 이렇게 담가놨더니 살아났어요. 이제 이게 이틀 48시간 만에 요만큼이 살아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확률이 이제 한 95%? 이제 나머지 5%는 요거 이제 화분에 심어준 다음에 이제 적응을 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나머지 5%는 좌우가 될 거고요. 지금은 이제 95%쯤 확률이 높아졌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오늘 아직은 덜 됐어요. 그래서 물을 한 번 더 갈아주고 그리고 하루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요게 아까 뿌리도 많이 생생해졌어요. 많이 생생해주고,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하루만 더 담가 놨다가 내일 요 시간대쯤 보고, 제가 낮에는 아무것도 못합니다. 마당에서 뭘 해야 되는데 뭐 낮에는 뜨거워서 뭐 아침에도 벌써 한 10시, 11시 되면은 10시 넘으면은 아무것도 못해요. 뜨거워서. 그래서 이제 오전에 일 좀 하고 이제 오후에 요 시간쯤 나오는데 내일도 요 시간쯤 한번 나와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어떻게 될는지. 그리고 이제 내일 조금 더 살아나면 이제 모레쯤 요거를 이제 화분에다가 이제 심어 줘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같이 지켜봐 주셔서 감사해요. 여러분들 성원이 있어서 더 여가 소생이 빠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즐거운 맛있게 식사하시고요. 즐거운 저녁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 내일 또 보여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